경남미래교육재단 운영에서 경상남도의 역할을 빼고 의회의 관리 감독을 강화하는 내용의 조례 개정안이 표결 끝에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앞으로는 교육청이 재단을 독자 운영해야 할 처지인데 재단의 미래가 안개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윤주화 기자입니다.
교육청 산하 미래교육재단 기금 조성과 관련해 도와 시군의 지원 근거를 삭제한 조례 개정안이 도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재석 의원 30명 가운데 찬성 27명, 반대 2명, 기권 1명으로 원안 가결됐습니다. 핵심은 재단 운영에서 도와 시군의 역할을 없애는 것. 당연직 이사에서 경상남도 공무원을 빼고 사무국 직원은 교육청 공무원으로 제한하며 수익 사업은 도의회의 사전 승인을 거치도록 명시했습니다. 본회의와 앞서 열린 교육위원회 상임위원회에선 조례의 법률적 보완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반대 의견이 나왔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조례 여러 부분에서 법적인 좀 검토가 좀 더 필요한 부분, 그리고 문구상 수정이 좀 필요한 부분이 지금 발견되기 때문에 법적 보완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체적으로 문제점이나 대안 제시는 전혀 없고 모든 책임은 경상남도와 이제는 도의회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로써 미래교육재단은 교육청 독자 운영이 불가피하게 됐는데 교육청은 조례에 불복할 수 있는지 법적 검토를 한 뒤 입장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출연금 반환을 놓고 경상남도와 교육청 간 공방이 오가는 가운데 사실상 경상남도 주장에 힘을 실어주는 조례가 통과되면서 교육재단의 미래는 안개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